공격을 준비하십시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럼 시작할까요?
내 위치에
제가 봐드릴게요.
뭐야? 돈피 돈피 돈피. 돈피 몰라.
오케이, 둠피, 아.
돈피 필 돈피 필 돈피 필.
멀쩡해지셨네요.
와, 힐 밴 잘
돈피 밀어봐요 밀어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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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제 뒤를 따라오세요.
라인도 필 라인도 필 라인 먼저.
라인 하나 킬, 라인 하나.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라인 딸피.
제 뒤로 오세요.
오케이, 좋아.
제가 도와드릴게요.
와, 개잘해.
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오른쪽에 한조 있는데 잡아볼 수 있나? 어, 잡았네.
와, 뭐야, 우리 위도 뭐야. 지금 갇혔어요, 거기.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앞에 모이라.
뺐어요.
나아질 거예요.
B 거점 공격
둠피스트 컷.
앞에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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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수 있나?
똥 채워봐요.
라인 보자 라인. 라인 때려봐 라인 라인 라인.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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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벤 자리야 1벤.
똥 채워봐요.
좀 낫죠?
둠피스트 조심. 뻥 채워봐요.
고쳐드릴게요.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나노 겐지 가자. 한번 빼봐 해봐 빼봐.
제게 뭉쳐요. 저에게 집결하세요!
겐지 살아봐 겐지 살아봐.
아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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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겐지 가자.
쳤다.
앞으로 와봐 앞으로 와봐 앞으로 와봐.
앞으로 당겨요.
돈피 돈피.
주세요.
나아질 거예요. 공격받고 있어요. 딱 나았어요.
아, 씨발.
저리 가!
앞으로 땡겨봐 계속 땡겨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거점 들어갈게요, 일단.
모이라 필 모이라 필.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모이라, 오케이. 뒤에 한조랑 애들 있어요. 둠피 개딸피, 아, 잘못.
돈필 돈필 돈필.
둠피 컷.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에 봐야 돼.
오케이, 아나, 좋아.
오른쪽 모이라 노시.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뭐 세상이 끝난 것도 아니니까.
오케이.
돈피 온다 돈피.
너무 잘해.
돈피 혼자인데.
둠파스트, 둠파스트. 둠파스트. 오케이, 궁 썼어요. 오케이, 둠파스트.
나이스. 어, 겐지 친구 잘하는데? 인재요 인재.
오케이, 좋아.
제가 지켜드릴게요.
와, 좋아.
점수 2대 0.
마스터 가자. 아. 네, 둠피 2%로 다이아 올라왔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잉, 둠피 싫어. 야, 형도 둠피 하잖아요, 근데. 형도 둠피 하신댕.
아, 순수하다 진짜. 청정선이네 청정선이.
아, 빨리 만들라고, 계정.
5, 4, 3, 2, 1.
말해봐요. 죄송해요. 아, 보이스 키고 말하지.
공격이 시작됩니다.
곧 나아질 거예요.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퍼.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챙겨드리죠.
아, 내가 하이 텐션으로 해주고 싶은데 목이 아파가지고.
뭐야, 상대 라인 가고.
제가 도와드릴게요.
겐지, 겐지.
겐지 딸피, 아. 겐지.
멀쩡해지셨네요.
앞에 와봐, 앞에, 앞에 자리야, 이거 무리한다.
아, 뭐야. 죄송해요. 저 라인한테
겐지, 겐지.
좀 나아졌어?
라인도 피인데. 자리야 필.
빨리 갈게요. 좀만 버텨주세요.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제가 도와드릴게요. 막을 때만 싸우는 방패가 아니라고.
라인 같이
처치.
에이, 뭐야.
나아질
피스 형 한 명 죽어요. 이미 죽었어요, 우리 팀. 딜러 한 명밖에 없어요. 뒤에 모이라.
인간을 위해 발보다
오케이, 모이라 컷.
거점에, 거점에. 잘랐네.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아, 우리 바티 한 명 잘랐어요, 힐러. 오케이. 하나요. 브리기테가 있죠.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치료해드릴게요.
팀 라인 살짝 막힌 것 같아요.
보고 있어요. 제가 봐드릴게요.
나 빠질 수 있나? 오른쪽, 오른쪽 온다. 오른쪽 와봐. 오른쪽 봐봐, 오른쪽.
멀쩡해지셨네요.
자리야, 자리야.
오케이, 지뢰박 잘 깔았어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일단 누구?
치료해드릴게요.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챙겨드리죠.
아, 씨발, 그트! 뒤에 좀, 비트 빼놨어요.
아, 이거 왜 이게 걸려? 와, 방매 바로 썼는데.
예.
와, 이게 다 있는 거야.
아, 이거
곧 나아질 거예요.
위도 하세요. 제가 좀 보호해드릴게요.
좀 낫죠?
우리 방벽도 많은데. 뭐야, 우리 주방이야?
때려봐, 때려봐, 라인 때려봐, 라인. 일단 라인 때려봐.
라인, 라인. 아, 여기 라인 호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오케이. 오케이, 꼼짝마 좋아. 오케이, 역겨움의 근원 두피 보여줘.
겐지필, 겐지필.
나 불 붙었어.
오케이, 두피 존나 예뻐.
올 테면 와봐.
좋아. 네, 위도 하셔도 돼요. 오키 준비해야 되셨는데.
이거면 좀 나아.
거예요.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왼쪽에 겐지.
오케이, 맥키 컷.
겐지 반피?
저 궁 있어요. 비트 빼줄게요.
겐지 못 올라오게 해줄게.
비트 있을라나?
겐지 왼쪽 2층 온다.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꼼짝마, 꼼짝마 가능해요? 꼼짝마 생기면 말해요.
하이?
오케이, 꼼짝마 용검.
겐지 필, 겐지 필. 아, 못 잡나?
오케이, 브리 형.
아, 이거 못 잡네.
브리 형, 아, 미안해. 나 늦었다. 꼼짝마 생기면 말해요.
나 혼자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었다.
그냥 갈까?
다 배우는 과정일 뿐이야.
아, 씨발, 비트. 빼요. 비트 빼놨어요.
오른쪽에 석양 있거든?
내가 제가 봐드릴게요.
죽어요.
네, 천개.
아이, 개새끼다.
오른쪽에 석양 볼 수 있나? 모이라 필?
오케이, 좋아. 오케이, 좋아. 우리 막았어, 막았어.
오른쪽에 맥크리.
괜찮아요. 이제 버티면 돼요. 오케이, 잘하셨어요.
훨씬 낫네.
망치 잘하는 거 잘하셨어요. 사랑해요. 오케이, 오케이. 망치 없을걸요? 망치까지 소리 나고.
좀 나아졌죠?
겐지 여기 올라올 거야. 내가 방미를 줄게.
망치까지.
이거면 좀
오케이, 모이라 컷.
힐 중, 힐 중.
나아질 거예요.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어, 씨발.
좀 낫죠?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이거 딸핀데 아깝다.
겐지 컷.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
둠피.
고쳐드릴게요.
야, 뒤져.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제가 보살펴
아니요. 이봐. 다리야 컷.
아, 못 끊었다. 까비.
힘 뺐어.
야, 다 폴링 다 했다.
오케이. 둠피 보여줘.
당신의 방패가
오케이, 둠피스 너 차례. 오케이, 이겼다. 아우. 아. 와. 둠피. 오케이, 설명 그만해요.
고쳐드릴게요.
앞에, 왜 다 앞이야, 근데? 앞에서 싸우게?
몰라요, 몰라요. 아, 우리 둠피 죽는다.
제가 지켜드릴게요.
둠피 와요. 막으면 안 돼요. 오케이, 개까지 죽여.
앞에 땡겨봐, 땡겨봐, 땡겨봐. 라인부터, 라인부터.
오케이. 누가 잡아. 내 새끼야, 일로와.
제가 도와드릴게요.
남은 시간
빼요, 빼요. 그냥 빼요, 빼요. 브리형. 너 어차피 못 잡아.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멀쩡해지셨네요.
왼쪽에 리퍼, 왼쪽에 리퍼. 섬광 뺐다, 섬광 뺐어. 라인 필, 라인 필.
아, 다 죽여, 개새끼들아. 누가 저리가, 나. 여기. 34kill 지렸다. 어우, 수고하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최고의 플레이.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